재생 끝판왕. 진짜 저의 인생템. 바르고 화장하면 완전 물광이에요. 더워질 때 진짜 진가를 발휘하는 재생크림. 헉! 단종됐어요? 근데 이거 진짜 재생이 되나? 안녕하세요. Jong-hee Bihaenggi. 자, 오늘 이 영상은 이런 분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요즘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피부에 윤기가 하나도 없다, 주름이 너무 도드라져 보인다, 재생이 필요한데. 집에 하나씩은 다 있는 비판텐 연고 저도 있어요. <laughs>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신기하잖아요. 미라클, 기적 같잖아요. 자외선에 너무 강해서 울긋불긋 올라왔을 때, 혹은 막 간지러울 때, 얼굴에 막 뭐가 일어나고 각질 일어날 때 한번 싹 바르면 신기해. 사라지잖아요. 아, 이거 뭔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뭔데 왜 이렇게 싹 나? 왜 효과가 있지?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건 바로 판테놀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재생에서 가장 유명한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판테놀이죠. 미국 FDA에서 판테놀을 안전한 물질로 인정했어요. 판테놀은 써보시면 알겠지만 고함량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진 않아요. 민감한 피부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판테놀 함량은 5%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판테놀을 써야 될지 고민되실 수 있어요. 판테놀의 종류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판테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D판테놀, L판테놀, 그리고 D와 L을 섞은 DL판테놀. 일반적으로 화장품에 많이 사용되는 판테놀은 DL판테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재생이다! 장벽 케어다! 결국 재생 장벽 케어 효능을 가지려면 덱스판테놀, D판테놀이어야 됩니다. 체내에서 흡수돼서 100% B5로 변하는 판테놀은 이 D판테놀, 덱스판테놀이 유일해요. 장벽 케어를 해야 된다, 재생크림을 찾는다 하신다면 D판테놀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피부 타입별로 제가 생각하는 재생크림 베스트 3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차앤박 뮤제너 카밍 앰플입니다. 제가 정말 오랫동안 써왔던 제품이기도 하고 진짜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뮤제너 피토수딩 앰플로 리뉴얼이 되었어요. 약간의 사용감이 달라졌는데 여기에는 덱스판테놀 2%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있어서 재생 이중으로 되겠죠. 피토뮤신과 알로에베라 잎즙이 들어있어서 특유의 살짝 미끄덩하는 그 제형감이 있어요. 뜨거워지는 자외선을 너무 많이 받았다, 피부가 자극을 좀 많이 받았다 하시면 집에 돌아와서 이 차앤박 앰플을 좀 두둑하게 발라주세요. 아마 진정이 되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한데 진한 보습, 진정 이런 것들을 원한다면 이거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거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앤박 R2 크림 있거든요. 아, 이거 단종된 거예요. 진짜 좋거든요. 집에 갖고 계신 분 있으세요? 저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R2 크림 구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주미소의 디판테놀 barrier soothing 크림입니다. 짜자잔! 이 제품은 더워지기 시작할 때 쓰기 좋은 수분감이 아주 가득한 진정 크림입니다. 가벼운 제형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이고요. 남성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제형감이에요. 특히나 재생, 장벽, 진정, 원하나 이런 제품들이 사실은 대체적으로 꾸덕하고 무겁게 나와서 안 맞아, 못 쓰겠어 하시는 분들이 써보시면 정말 100% 만족하실 수 있는 그 soothing 제형감, 수분 제형감이거든요. 특히 이 제품은 디판테놀이 들어있고 4가지의 시카 파우더로 장벽 회복 기능성을 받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심지어 민감한 피부가 매일 써도 자극이 없는 덱스판테놀이 3% 들어있어서 5% 넘는 제품이 좀 부담스러운데 자극돼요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판테놀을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심지어 일반적으로 쓰는 병풀 추출물이 아니고 병풀의 유효 성분을 뽑아낸 4가지의 시카 파우더가 마데카소사이드, asiaticoside, madecassic acid, asiatic acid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 병풀의 진정한 효능을 위해서는 이 4가지 시카가 모두 사용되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4가지가 사용됐다 체크해 주시고, 일단 제형감은 로션처럼 발리는 가벼운 텍스처고 유분감은 싹 걷어내고 촉촉한 수분감으로 채운 제형감이라 더운 계절에 쓰실 재생크림 찾는 분들 너무 좋을 거예요. 저는 여름 자외선 때문에 선크림을 아무리 막 잘 발라도 얼굴에 붉은기가 잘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좀 두둑하게 얹어놓듯이 바르는 주미소입니다. 피부가 손상되면 붉게 달아오르시는 분들 붉은기가 정말 빨리 진정되고요. 4월부터 11월까지 막 여름이라고 엄청 덥다고 벌써 기사 올라오잖아요. 즉각적인 피부 진정, 거기에 식약처가 인증한 피부 장벽 회복 기능성 크림입니다. 멋지다. 이런 게 필요했죠. 지성분들 여름철에 특히나 무겁고 끈적이는 거 절대 못 발라 하시는 분들, 혹은 여름만 되면 없던 여드름도 자꾸만 올라오고 트러블 올라오고 민감해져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 Non-comedogenic test라고 해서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성 테스트까지 다 완료했고요. 유분 피지 개선에도 좋습니다. 피부가 좀 지성이다, 나는 남자다, 끈적이는 거 싫다, 좀 산뜻한 여름철에 쓸만한 재생크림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주미소 완전 강추입니다. 꼭 써보세요. 자, 세 번째 이 제품은 디판테놀 성분은 아닌데 재생크림으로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포마드입니다. 아, 이건 재생크림으로 너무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죠. 첫 느낌은 꾸덕하고 촛농 제형감이거든요. 근데 촛농 제형은 좀 호불호가 있어요.
건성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런 촌농 제형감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나는 촌농 제형 싫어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패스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 바르고 제가 홍조가 좀 약간 있고 좀 예민한 피부거든요. 홍조도 정말 많이 잡히고 재생크림이 이런 거지 <laughs> 라고 느끼게 해줬던 제품이에요. 매일매일 쓰는 데일리 제품이라기보다는 손상 피부, 홍조가 좀 많이 올라왔다, 피부과 다녀와서 좀 예민해졌다 할 때 발라보시면 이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더마와 쌍벽을 이루는 라로슈포제 크림이 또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로슈포제는 좀 뭔가 백탁과 좀 너무 꾸덕임이 있다면 얘는 제가 좋아하는 촌농 제형감의 꾸덕임. 만약 라로슈포제가 취향이 좀 아닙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바이오더마 재생크림을 한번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악건성 추천이에요. 정리해드리자면 데일리로 쓰기 좋은 재생크림 추천해주세요 하면 짠! 주미소 디판테놀 barrier soothing 크림. 더워지는 지금 계절엔 아마 정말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매일매일 데일리로 바르기 너무 좋을 겁니다. 좋지? 우리 피디도 좋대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호불호가 거의 없어요. 무겁지 않고 soothing감이 좋고 촉촉하고 데일리로 쓰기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차앤박 앰플은 저의 오랜 찐템. 앰플 못 쓰지? 판테놀 앰플 쓰고 싶은데 이거 차앤박 앰플 리뉴얼 되긴 했지만 저의 오랜 찐템. R2 크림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있는 사람 저 좀 주세요. <laughs> 단종됐대요. 너무 속상해. 그리고 바이오더마는 악건성. 피부 손상 심할 때, 피부과 다녀왔을 때, 예민할 때 저처럼 피부가 조금 얇고 건조하다, 속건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오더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금 계절에 쓰기 참 좋은 필요한 재생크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재밌게 준비해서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